뜨거운 여름, 시원한 바람과 같은 하나님 말씀으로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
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8월 21일 수요일 말씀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데살로니가 전서 2장 1절부터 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1 Thessalonians chapter 2 verse 1 to 4. 데살로니가 전서 2장 1절부터 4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 가운데 들어간 것이 헛되지 않은 줄을 너희가 친히 아나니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먼저 빌립보에서 고난과 능욕을 당하였으나 우리 하나님을 힘입어 많은 싸움 중에 하나님의 복음을 너희에게 전하였노라. 우리의 권면은 간사함이나 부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속임수로 하는 것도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 옳게 여기심을 입어 복음을 위탁받았으니 우리가 이와 같이 말함은 사람을 기쁘게 하려 함이 아니요 오직 우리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 함이라. 아멘. 신약 성경은 사복음서와 사도행전 그리고 바울서신과 일반서신 마지막에 계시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 사도행전과 바울서신은 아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죠. 그 이유는 사도행전에서 사도 바울이 선교여행을 하며 개척했던 교회들에게 편지를 보낸 것이 바로 바울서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바울서신을 읽을 때는 사도행전에 나오는 사건들을 염두에 두면서 읽으면 더 이해가 쉽습니다. 오늘 본문인 데살로니가 전서는 바울이 실라와 함께 2차 전도여행을 하면서 데살로니가 지역에 세웠던 교회에 보낸 첫 번째 편지입니다. 물론 그 당시에 바울이 데살로니가 지역에 교회 건물을 이렇게 세워서 교회를 개척한 것은 아닙니다. 단순히 실라와 함께 복음을 전했고 그 복음으로 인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자들이 함께 모여 예배하는 신앙 공동체를 데살로니가 교회라고 부른 것이죠. 바울은 바나바 그리고 마가와 함께 1차 전도여행을 떠났는데 현재 키프로스라고 불리는 구브로 섬을 포함해서 현재 터키 지역인 소아시아 지역을 돌아다니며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런데 1차 전도여행 중에 마가가 중도 포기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버렸죠. 그래서 바울이 2차 전도여행을 준비할 때 다시 마가를 데리고 가자는 바나바와 크게 다투게 됩니다. 결국 바나바는 마가와 함께 구브로 섬으로 선교여행을 떠났고 바울은 실라와 함께 소아시아를 거쳐 유럽으로 2차 선교여행을 떠났습니다. 바울과 실라는 마게도냐 지역의 첫 번째 성인 빌립보, 그리고 당시 마게도냐 지방의 수도인 데살로니가, 그리고 베레아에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오늘 본문 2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절입니다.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먼저 빌립보에서 고난과 능욕을 당하였으나 우리 하나님을 힘입어 많은 싸움 중에 하나님의 복음을 너희에게 전하였노라.
2절에 보니까 바울과 실라가 데살로니가에 오기 바로 전에 빌립보에서 복음을 전하는 것 때문에 고난과 능욕을 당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을 힘입어, 즉 하나님 안에서 담대하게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사도행전 16장에 보시면 사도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에서 어떤 고난과 능욕을 당했는지 나옵니다. 어느 날 귀신 들린 여종 하나가 바울과 실라를 따라다니면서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라 하면서 크게 소리를 질러댔습니다. 바울과 실라가 하는 일을 정확하게 알고 있었지요. 이렇게 귀신 들린 여종이 마귀의 능력으로 점을 치면서 그 주인에게 큰 이익을 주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여종이 여러 날을 따라다니면서 방해를 하니까 바울이 너무 괴로웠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그 귀신을 쫓아냈지요. 그랬더니 이 여종이 평범한 사람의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주인이 딱 그 종을 보니까 아, 이제 이 여종으로 돈 벌기는 걸렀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바울과 실라를 붙잡고 군중들을 막 부추겨서 그들을 고발했습니다. 그 지역 행정관들이 바울과 실라의 옷을 찢어 벗기고 매로 치게 했습니다. 그들을 몹시 때린 후에 감옥에 가두고 간수에게 단단히 지키라고 명령했죠. 그런데 그날 밤 바울과 실라가 옥안에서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양할 때 큰 지진이 나서 옥문이 열렸습니다. 이 간수가 자다가 일어나 보니까 옥문이 다 열려 있는 겁니다. 죄수들이 다 도망한 줄 알고 칼로 이렇게 자결을 하려고 할 때 바울이 그를 말렸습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간수와 그의 온 가족이 예수를 믿고 세례를 받았죠. 날이 밝은 후에 바울은 그 행정관들에게 자신이 로마 시민권자라는 것을 밝혔습니다. 로마 사람을 정식으로 재판하지도 않고 대중 앞에서 때리고 감옥에 가둔 것을 문제 삼은 것이죠. 행정관들은 이 바울과 실라를 달래면서 그 도시를 떠나달라고 간청했습니다. 바울과 실라는 빌립보에서 이 모든 일을 겪고 난 후에 마게도냐 지방의 수도인 데살로니가로 이동했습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 혹독한 고난을 당했음에도 바울은 하나님께서 데살로니가로 가서 하나님의 복음을 담대히 전하도록 자신에게 힘을 주셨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을 힘입어. 이 힘은 바울 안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힘이었습니다. 바울과 실라는 그 힘으로 데살로니가에서도 열심히 복음을 전했습니다. 데살로니가는 마게도냐 지방의 수도였기 때문에 인구도 많았고 유대인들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곳에 유대인의 회당이 있었는데요. 바울은 세 번의 안식일을 회당에서 성경을 강론하며 예수가 바로 그리스도, 메시아라는 것을 가르쳤습니다.
몇몇 유대인들도 바울의 가르침을 따르기 시작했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많은 수의 헬라인들, 그리스인들과 또 적지 않은 귀부인들도 복음을 믿었습니다. 이것을 시기했던 유대인들이 깡패들을 동원해서 떼를 지어 다니면서 소동을 일으켰고 바울과 실라를 사람들 앞으로 끌어내려고 이 야손이라는 사람의 집을 덮쳤습니다. 그러나 바울과 실라를 찾아내지 못했고 그래서 야손과 성도 몇 사람을 당국자들에게 끌고 가서 그들이 바울과 실라를 집에 맞아들였다고 고발했습니다. 로마 황제를 거역하고 예수라는 다른 왕을 섬긴다고 고발한 것이죠. 결국 야손과 성도들은 보석금을 내고 풀려났습니다. 그리고 밤에 몰래 바울과 실라를 베레아로 보냈습니다. 여러분, 데살로니가에서의 바울과 실라의 사역은 성공일까요? 아니면 실패일까요? 세 번의 안식일을 유대인의 회당에서 복음을 전했지만 배척당하기 시작했고 결국 생명의 위협을 받아 몰래 베레아로 피했습니다. 나중에 그들이 베레아까지 따라와서 바울의 복음 전도를 방해하는 바람에 바울은 마게도냐 지방을 벗어나서 아테네까지 가야 했죠. 아마 당시에는 바울과 실라 역시 데살로니가 사역이 실패했다고 생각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몇몇 유대인들과 헬라인 그리고 귀부인들이 따르긴 했지만 그들과 보낸 시간은 겨우 3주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3주 동안 어떻게 제대로 된 교회를 그곳에 세울 수 있었겠습니까? 바울과 실라가 열심히 수고했지만 그 수고가 아무런 의미 없어 보여 실망도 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데살로니가 교회에 보내는 사도 바울의 편지인 이 데살로니가 전서를 읽어보니까 그곳에서의 복음 사역이 실패로 끝나지 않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제 본문이었던 데살로니가 전서 1장 6절부터 7절까지의 말씀을 새 번역으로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많은 환난을 당하면서도 성령께서 주시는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들여서 우리와 주님을 본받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여러분은 마게도니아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신도들에게 모범이 되었습니다. 데살로니가에서 쫓겨나갈 때는 그 모든 사역이 의미 없는 것 같고 또 실패한 것 같았는데 그들이 환난을 당하면서도 성령께서 주시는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들이고 주님을 본받았습니다. 그래서 마게도니아와 아가야 온 그리스 지역 성도들에게 모범이 되었다는 것이죠. 제가 한국에 있을 때 고등부 사역을 3년 했던 적이 있습니다. 아이들이 한 100명 정도 되었는데요. 그 중에 예배를 제대로 드리려고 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에 관심을 가지고 큐티 해보려고 하는 아이들이 한 4분의 1 정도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나머지 아이들은 예배를 마치면 바로 학원이나 과외 받으러 가거나 아니면 PC방에 가는 아이들이었습니다. 그래서 4분의 1, 약 25명 정도 되는 이 아이들을 모두 고등부 리더로 세웠습니다. 그리고 토요일마다 같이 기도회를 했고 주일 예배 후에는 큐티 모임을 만들어서 함께 큐티도 했습니다. 그리고 3년 동안 교회 이 공동체를 늘 강조했습니다.
그렇게 3년을 했는데 사역에 열매가 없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모든 리더 아이들의 삶이 막 드라마틱하게 변하고 경건한 삶을 살아가고 공동체를 위해 헌신하는 아이들이 되기를 바랐는데 그런 모습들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설교할 때 아이들에게 너희들 참 변화가 없고 열매가 없는 너희들을 보니까 내 마음이 너무 답답하다라고 한 두세 번 정도 그렇게 얘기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도 그 교회를 사임하고 미국으로 유학을 오게 되었습니다. 3년 동안 고등부 사역이 실패같이 느껴졌습니다. 겉으로 볼 때는 제가 열심히 아이들을 심방해서 50명 정도 되는 고등부를 100명으로 부흥시켰습니다. 누군가는 성공한 사역이라고 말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 아이들을 3년 동안 목회하면서 지켜본 제가 더 정확한 평가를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실패라고 생각했습니다. 이렇게 열심히 해도 안 되네, 이런 생각이 들었죠. 그런데 몇 년 후에 대학생이 된 아이들에게 연락이 왔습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목사님, 저희들 지금도 목사님이 고등부 3년 내내 강조하셨던 경건 생활과 공동체를 사랑하는 것, 이거 잊지 않고 실천하려고 지금도 노력하고 있습니다. 라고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제가 감당했던 사역이 실패하지 않았다는 것을 보여주시는 것 같았습니다. 성도 여러분, 바울과 실라와 같이 복음을 전하는 전도 사역뿐만 아니라 교회 안에서 여러분들이 감당하고 있는 모든 사역들 역시 실패처럼 보일 때가 있습니다. 성가대부터 시작해서 찬양팀 사역, 미디어팀 사역, 새가족팀 사역, 예배팀 사역, 여선교회 사역, 재정부 사역, 마트 전도팀 사역, 중보기도 사역, 주일학교 교사 사역, 주차 봉사 사역, 열매카페 사역 등 제가 다 언급하지 못한 사역들까지도 매주 감당하고 계시는 성도님들이 참 많습니다. 그러나 어떤 때는 내가 감당하고 있는 이 사역에 열매가 없는 것 같고 사역이 제대로 되고 있는 것 같지 않고 실패한 것 같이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내가 하는 사역이 별로 의미 없게 보이면서 실망할 때도 있죠. 그러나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 모든 사역을 주장하고 계시다는 것과 그 사역에 대한 최종적인 결과에 대해서는 하나님을 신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역을 하면서 우리가 그 결과에 대해서 실망한다면 우리의 마음을 잘 살펴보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감당하는 사역의 목적이 나의 만족을 위한 것일 때 혹은 사람을 기쁘게 하기 위한 것일 때 그런 모습들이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 4절에 보시면 오직 하나님께 옳게 여기심을 입어 복음을 위탁받았으니 우리가 이와 같이 말함은 사람을 기쁘게 하려 함이 아니요 오직 우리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 함이라. 바울과 실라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 생명의 위협 속에서도 복음을 전했습니다. 선교사님들뿐만 아니라 교회 안에서 봉사와 사역을 감당하는 모든 성도들 역시 이 마인드를 가지고 섬겨야 합니다. 그리할 때 지금 눈에 보이는 결과에 실망하지 않고 모든 사역을 주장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의 터전에서 살아가는 하루하루 역시도 사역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삶의 모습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것이 어찌 작은 사역이겠습니까? 귀하고 중요한 사역이죠. 오늘 하루도 삶의 예배 혹은 삶의 사역을 감당하며 살아가실 때에 하나님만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그 사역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으로 우리에게 교훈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교회에서 여러 모습으로 사역을 감당하는 것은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종종 우리의 마음이 연약하여 내 만족과 사람들의 인정을 위해 사역하게 되는 우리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주님, 모든 봉사와 사역의 목적이 오직 주님의 기쁨이 되게 하여 주시고 주께서 모든 사역을 주장하고 계심을 믿고 그 결과를 주께 온전히 맡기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주께서 주시는 힘과 은혜로 살아가기 원합니다. 주의 도우심으로 승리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수요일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교육부 및 청년 사역을 위해 기도하실 때 영아부, 유아부, 초등부, 중고등부 교회학교를 통해 어릴 때부터 아이들이 복음을 만나도록, 그리고 대학부, 청년부, EM 사역을 통해 영적 부흥이 일어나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구역 예배를 위해 기도하실 때에는 우리 구역장님들이 예배를 성령 충만함으로 인도하도록, 구역장님들이 그 섬김을 통해 각 개인이 먼저 은혜와 복을 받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선교사님들을 위해 기도하실 때에는 네팔의 윤성철 선교사님, 터키의 하상욱 선교사님, 일본의 문일배 선교사님, 페루의 윤애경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